Uh. 우리는 민족 중음의 역사적 사명의 띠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uh. uh. 우 자주 독립의 자세로황립하고 밖으로, 공룡 이바지할 때다 이에 yeah, 우리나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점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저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립과 질서를 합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경외와 신의의 이위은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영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아가 발전하면 나라의 흉성이 나의 발전에 근본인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를 국민정신을 든높힌다한국민주정신의 그 투철한 내국의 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삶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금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줄 기차

밖으로 인류 공영의 이바지 성실한 맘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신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 문율과 실질, 경예와 신의 내 상부상조 협동정신, 장애와 협력 Freedom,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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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